발광석을 캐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
아, 맞다. 발광석. 석영이 뭔가 leveling이 잘 돼.
발광석 여기 있다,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오, 바로 있네.
leveling 좀 해도 될 듯. 오, 레벨 빨리 오른다. 발광석 캐었어요?
발광석이 어디 갔지?
이걸 곡괭이에 30을 질러야 되나? 어디다 질러야 되지? 곡괭이에 30 지를까? 검에 30 지를까 고민된다. 30 그거 색상을 모을 수가 있을까? 오! 위험했어. 맞아. 여기 지옥문 어디 있더라? 여기가 그거야. 발광석 밑에서 먹고 있어요. 발광석 몇 개임?
엄청 많이 캔 것 같은데.
이거 10개만 있으면 되는데 내가 4개니까.
7개 있음. 지금. 밑에서 주워 먹으면 11개. 고고고. 아니, 근데 발광석이 엄청 많아야 되는데.
아니, 10개면 돼.
왜지? 발광석 가루가 10개, 지금 24개.
지옥문처럼 만들면 될까? 그거 발광석으로 만들어 보세요.
6개. 네.
지금 내가 4개, 딱 발광석 4개 있어.
여기 이렇게 고고. 지금 여기서 만들어 가도 되나?
일단 여기서 만들어가면 왔다 갔다 하기 불편하기 때문에 밖에 나가서 만드는 걸 추천합니다.
오, leveling.
근데 이거 30 못 찍을 것 같아. 30 어차피 인챈트 그거 못할 것 같은데?
Enchant. 난 이미 20 질러서 레벨이 아예 안 남아돌아서 지금 8레벨. 오케이, 만들어.
여기서 태어남.
뭐야? 이거 어디야? 지금 그러면은 계속 이걸로 레벨 가면 되죠. 스킵을
아니, 다 부셔진 걸 막고 있어.
어디 생겼지?
일단 이거를 부셔서 이 문을 없애고.
님의 권한이 있음.
어떤 겁니까?
일단 우리가 원하는, 잠시만. 안 가도 될 것 같아.
어떻게?
알아서 찾으실 건가요?
금방 찾을 것 같은데.
그러면 찾으십시오.
소다.
그러니까 저는 소를 잡으러 갑니다.
아, 약탈검이 좀.
약탈검 있으면 가죽이 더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잠깐, 템이.
아, 나 저쪽에 템 다 놓고 왔는데. 앞에 어딘지 기억하는 분, 손. 없네. 없었어.
이거를 다 버린 다음에.
소도 있다.
아, 모르고 가죽 버렸어.
여기 정신 차리세요.
이렇게 버리면. 아, 이거 어딘지 모르겠네. 우리에게 권한이 있습니다.
저는 걸어가야 되기 때문에 좌표를 알려주십시오.
어? 또 붙을 것 같은. 아니구나. 여기가 25, 84, 64.
25, 84, 64?
다이빙! 낙사!
템 다 입고 있으시면서.
아, 템 가까운 곳에 있음. 스폰에서 죽었어. 1번, 2번. 아니, 왜 있는 거지? 쓰레기. 템이 여기 다 있나? 아, 여기 있네.
여기로 쭉 가면 되겠지? 아, 뭐야, 마이너스까지 왔어. Z가 몇이라고요?
Z가 84인가?
뭐야. 이거 다 빼면 되네.
그냥 여기가 78, 66, 68.
이 강 건너면 되겠다.
아, 여기가 아니지. 두 개를 합친 다음에 여기다가 레벨 8 정도를 6을 지르면 내구성 1.
와, 역시 수영선수.
아, 뭐야. 가까운 곳에 있어. 어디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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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좋아, 이제 발광석을
네. 아, 에베레스트산 정복하고 방금 전에 도착한 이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1, 2, 3. 딱.
근데 제가 이거 아는데 천국 맵이 너무 커서 만들다가 한번 붐
일단 여기 설치를
한다는 설이. 아, 발광석 4개를 내가 갖고 있구나. 인 줄 알았네. 깔끔하다. 좋았어. 이제 여기다 물량동이만 하면은
꼈어요.
발광석 가루 있으신 분?
없음. 꼈음. 살려주세요.
발광석 가루 1개가 필요해요. 미션 임파서블. 다녀오십시오.
가져오겠습니다.
다녀오십시오.
어디였어?
뒤에 있잖아.
아이, 가져오겠습니다.
뒤에. 내가 저걸 왜 부셨지? 내 손이 저렇게 빨랐었나? 삽자해도 되겠네.
이렇게 해서 발광석이 저기 있다. 못 나오겠다.
저는 사탕수수 구하러 갑니다.
아, 보죠. 아, 여기서 시간이 delay가 되네. 이렇게. 혹시 모르니까 엄청 많이 캐놔야겠다.
호시를 모르다뇨. 제가 그런 실수를 또 할 것 같습니까?
일단 그냥 많이 캤어.
아, 맞다.
여기서
내 NPC 마을 가려 하던 이유가 있었네. NPC 마을에 가끔가다 책장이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근데 여기서 어떻게 가지? 나 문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아, 큰일났다.
어?
문 어디있지? 아, 어디 있더라?
그거 어떤 님이 세워둔 기둥에서 잘 보면은
오, 우와.
찾음?
용암에 <laughs> 다이빙 할 뻔했네.
아, 나 그거 어딘 줄 알아. 그 반대편으로 가면 돼요.
뭐야 이게? 우와.
와, 스켈레톤 짱 세다. 어떻게 creeper 2마리가 터졌는데 안 죽지?
뭐야?
제가 혹시 지옥까지 가야 됩니까?
데리러 와야 됩니다. 뭐야?
모르고 인챈트 테이블도 가져와서 데리러 와야 됩니다.
46 마이너스 5.
46.
46 마이너스 5. XZ 순으로.
아, 일로 가야 되구나.
저 보입니까?
마이너스 5?
Z 마이너스 해서 마이너스 쪽으로 오면 돼. 님 내가 볼 때 이쪽으로 갔는데? 아닌가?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어디 있지?
46 마이너스 5. 일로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도대체 어딜 간겨?
지금 마이너스 46, 46. 오, 왔다.
Where? 어허, 어허.
여기, 여기, 여기. Help me.
어?
46 마이너스.
46 마이너스 5. 저 밑인가?
일로 올라가야 되는데.
어디로 간겨?
여기, 여기, 여기. 잠깐, 잠깐.
나만 안 보이는 건가?
와. 46 마이너스 여긴데.
Where is it? 어디 있어?
여기. 다 왔다.
아니 여기라고 하면은
여긴데. 100 46. X가 X 46
Yes.
다 왔는데.
Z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그래서 X 46, 46이면
Y 56
Y 56. 개 내려가야 되네.
네? 여기 위에 있어.
내려가겠습니다. Y 56. 뭐지, 왜 안 나오지?
어, 블록 부서지는 소리. 아, 와.
와!
도착.
오씨. 왜 안 가지지?
어, 뭐야? 왜 또 여기로 오지? 아, 여기 저 나무 옆에 여기야.
나 아까 어디 쪽으로 가더라?
아이씨, 정권 여기 있네.
와, 짜증난다 좀.
남자에겐 스폰의 권한이, 스폰의 권한.
저는 뛰어가겠었다. 왜? 뭔 일 있어?
여기서 발광석을
저기 먼저 가시면은, 어? 구치소 잡혀갑니다. 철컹철컹해요.
여기, 여기, 여기.
지금 최대한 뛰어가는 중입니다.
입니다.
엄청 뛰었다. 힘들었다.
빨빨빨빨 물량동이를 이걸 여기서, 자, 신고식이 시작됩니다. 딴, 딴.
아, 무시해야지. 아, 딱 준비가 됐죠? 일단 아침을 만듭시다. 아, 밤이 낫다, 밤이 나.
아니, 한번 자죠.
아, 밤이 나음.
오케이, 오케이. 고고.
이거 할 때 뭐가 필요합니까?
뭐가 필요합니까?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아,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어? 안 되는데요?
뭐죠? 어? 이걸 설마 다 발광석으로 해야 된다는 그런 건 아닐 텐데. 오, 또 깰 뻔.
아깝다.
고고.
잠깐만요.
설마 내가 해야 되나?
혹시 잠깐만 기다려보시면 모든 게 해결될 수도 있습니다. 해보시죠.
갑시다.
혹시 다 빨간색으로 해야 되나 그냥?
또!
어?
어?
물 퍼보세요.
오! 이 사라졌어. 어?
동작 그만.
뭐죠?
기다려, 기다려.
자? 네.
이게 왜 안 됐는지 아세요?
뭔데요?
여러분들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달라 했는데 안 눌러주려 해서 그래요. 지금 딱 지금 딱 누르면은 이게 딱!
아, 그렇구나. 와! 야, 이게 진짜 구독하기 누르면은 되구나.
다시 물량.
네, 좋아요.
봐봐요. 제가 방금 전에 유튜브 구독하기, 좋아요 딱 누르고 오니까 딱 이게 딱 되네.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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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오, 떨어진다. 이거 섬 한번, 자기, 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죽을 자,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그 노래 좀 신나지 않아요?
오, 뚜뚜. 오, 몬스터들은 뭐죠? 이 낙타 같은 거? 죽여도 됩니까? 아, 소네요.
이거 재밌는 거 하실래요?
소니가 죽여도 되겠죠? 오, 소. 오, 여기 소 많아요, 소 많아요.
이거, 아니요, 이거 가죽 나오지 않아요?
가죽 나와요, 가죽 나와요. 소 죽입시다.
이거, 근데 이거 돈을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고, 재밌는 거 하실래요?
오, 뭔데요? 뭐야? 뭐예요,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오, 이거 구금 봐.
가죽 많이 나온다. 가죽 5개, 가죽 5개. 인챈트. 아, 30 아깝다. 잠깐만, 이거 천국에서
어? 오, 얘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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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죽이면 경험치가?
오.
일단 천국 가는 거는 역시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가 나와야 할 수 있습니다.
이거 금강석 같지 않아요? 금강석?
뭐야, 이게 나무였네. 나무인지도 몰랐고.
이거, 나뭇잎 부시다 보면은 가끔 무슨 열매 나올 것 같, 열매 나오는 거 있던데. 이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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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거 부셔보세요, 이거. 이거.
오, 이거 뭐로 부셔야 돼?
오렌지 나와요, 오렌지.
오,
오렌지는 아무 버프도 없고, 그냥 체력 채워주는 것 같고.
오, 파란색 하늘 묘목나무. 하늘나무 묘목.
여기 이것도 있어요. 이거 블루베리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블루베리, 여기.
일단 천국에서 이제 광물을 좀 캐야 되는데.
이거 캐봐요, 블루베리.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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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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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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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오, 블루베리. 오, 나무도 저절로 심어지네. 뭐지 이거? 아, 템이 다 찼구나. 오, 이거 구름도 캐진다.
구름 캐자요, 구름 캐자.
구름이 캐지네. 신기하네. 아, 이게 구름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소리가 너무 크다.
흰 에어 구름. 오, 이거 동전은 뭐하는데 쓰는 건지 모르겠네.
저는 궁금한데 동전을 어디다 쓴 건지 모르겠어요.
이제 글러브를 제가 직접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글러브도 아까 전에 왜 안 된 줄 아세요? 구독하기, 좋아요를 눌러야 되니까, 아, 눌러야 되는데 안 누르니까 안 된 거예요. 근데 이 슬라임 잡으면 뭐 줘요?
어? 이거 슬라임 터지는데?
오, 뭐야?
아, 슬라임이 우리를 먹는데 지가 죽어.
오, 슬라임을 계속 죽이다 보면 나오겠죠? 좋아요, 구독하기를 눌러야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지고 생성되죠.
블루베리를 한 칸 정도 사네. 뭐야?
오, 얘 뭐야? 이 뭐야? 식물 같은 거 있지? 이거 떨어질 것 같아.
이거 무슨 던전 같은 거 발견하면 같이 들어갈 수 있어.
오, 뭐야? 이거 자동으로 가져. 뭐야?
네? 뭐 던전 발견했어요?
아, 일단 아니, 지금 이제 밑으로 팔라고요.
아, 이거 여기도 새로운 광석이 있거든요.
아,
그 광석들로도 갑바를 만들 수 있고 검도 만들 수 있답니다.
그렇군.
어?
보라색 있던 보라색.
이거 주황, 이거 뽑기하는 광석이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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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구경하러, 구경하러. 구경하러 갑니다. 토끼하는 광석 어디 있죠?
저한테 오셨나요?
잠깐만. 내가 머리 쓰레기 내가.
이거 그건데, 이거. 이거는 석탄, 이거 석탄 대신하는
뭐야, 여기 설탕이 왜 나오지? 영국님 내가.
뽑기하는 광석, 그거, 이걸 뭐라 하더라? 위로 올라간다. 이게 위로 올라가는 광석이었나? 이거 어떤 노란색 광석이 있거든요? 그거 캐면은 불사역이라고 나오는데, 불사역이 그거예요. 불사역이 석탄류?
오, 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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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다 아니고 소다.
저 뽑기 두 개 할 수 있거든요?
뽑기가 어떻게 해요? 양 같은 거 있다. 양이 왜 이렇게 생겼어? 양 원래 이렇구나.
어떤 주황색 하면은 연속체 구슬이라고 뜨는데, 그 광석 우클릭하면, 그거 보라색이 자수정일걸요?
이거 뭐 보라색은 뭐지? 뭐야 이거 양.
하여튼 이거 나오는데, 이거 나오면은 그거예요. 이거가 우클릭하면은 서버에 있는 템 중에 아무거나 한 개.
흰색 사과?
흰색 사과는 배고픔 채우는 용이고. 이거 같이 만나서 가야 될, 같이 가야 될, 던전이다!
잠깐만, 나 왜 이렇게 아프지? 아, 배고픔이었구나.
이거 낙뎀 봐.
던전이 어디지? 나도 구경하러 가야지.
저한테 오시면 됩니다.
좌표가 어떻게 되죠? X-423. 가깝다. 아, 여기 있네. 바로 뒤에 있네.
응?
<laughs>
<laughs> 이거 지금 이러고 지금 찾아다녀. 이거 한 개 뽑으실래요?
어떻게 해요?
이거 뭐 나올지 몰라요. 아, 이거 뽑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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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뭐지 이거?
하나, 둘, 셋 하면 뽑기?
자, 자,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석재 벽돌 계단 나왔어.
자수정 갑옷.
오! 그거 만들기 쉬울 거예요.
갑바 입어볼까요? 뭐가 더 좋은 거지? 이게 좋은 건가? 란진하는군. 이거는 뭐죠?
이거 파란색 밟아봐, 이거 파란색.
파란색이 어디지? 안 보이지? 오!
응, 낙댐?
뚫.
낙댐 안 받나? 낙댐 안 받아요? 이거 떨어지면 낙댐이에요? 님 바람에 날아가게 생김.
우와!
백, 백.
이거는 아, 참, 큰일 났다.
갑바 입으세요, 갑바. 갑바 입으세요.
오, 살았어, 살았어. 갑바가. 아, 잠깐만, 이거 왜 또 했어? 살려주세요.
이거 물량동이가 안 되는 걸로 기억하는데?
오! 이거랑, 이렇게.
이거 갈까요?
아, 이거 없애야겠어. 짜증나네. 맞다. 왜 한 개가 됐지? 아, 되게 짜증나네.
이거 몬스터한테 쓰면 되려나? 이거 같이 가지나?
근데 이거 얘는 뭐지? 막 공룡 같은 거 이거 뭐지? 공룡. 얘 한번 죽여봐야겠다.
죽이면 코인이랑 깃털 나옵니다.
오, 깃털밖에 안 나와.
일단 여기부터 갈까요? 여기 가면은 랜덤으로 템이 좀 나오는데.
어디요? 고고싱. 이거 뭐지? 이 던전 같은 거? 일단 가봅시다. 어? 스폰 말? 아니구나. 잘못 본 거야. 이거 일단 가보죠.
Let's go!
Let's go도리. 아니, 뭔 소리야. Let's go go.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에러 점프.
엔터 누르면
이거 같이 가지나 본데?
어, 왔어.
반환 없어.
아, 바나나 없어. 앞이 안 보여. 오, 왔다. 어, 어딨어?
같이, 어? 이거 따로 되나 혹시?
따로 된 거 같은데. 좌표가 어떻게 됨?
저 이거 110에 마이너스 0.
110? 엄청 머네. 오, 여기 뭐야?
이거 따로 해야 돼?
아, 잠깐만. 110? 110? 오, 110이면은 일로 가. X 110?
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 않아?
뭐야? 화면이 왜 이렇게, 멀미 걸렸어. 뭐야 얘. 오, 보스인가? 뭐야, 그냥 죽네. 뭐야, 코인밖에 안 나와. X 110?
여기 상자를 파밍하면은
X 110? 자, 찾아가고 있어. 아, 뭐야?
엄청 멀어요?
280 여기.
응?
오, 여기 뭐 몹 spawner 있다고. 아, 뭐야 얘. 얘 막 터져.
몹 spawner는 일단 다 깨고 상자 가끔가다
깨야 돼. 오케이, 깼다. 아, 뭐야 이게 뭐야. 상자를 열었더니 갑자기 이상한 상자맨이 나와.
상자 몬스터 있을 수도 있거든요.
상자 몬스터 방금 발견함. 오, 이거 근데 하늘나무 상자를 뭐하는 데 쓰는 거지? 이거 부셔도 되는 거 아님? 지금까지.
상자에 가끔가다 레전더리 템이 들어있어요.
오, 여기 또 몹 spawner가 하나가 있군. 꼬마돌같이 생긴. 뭐야, 이 박쥐 아니구나. 오, 이거 뭐야? 아, 이거 바닥에 숨네. 아, 뭐야, 바닥에 숨어있어서 헷갈려.
바닥 그거 때려질 텐데 그거. 이거 어떤 골렘 있는데 골렘은 자기만 때리도록 시야 확 트이게 돌리는 애가 있어요.
방금 아까 전에 혼란 걸려서 막 어떤 골렘인가 뭔지. 오! 파란 jelly sweet. 이게 뭐지? 쓰레기인가? 하늘나무 막대기 이름 발견했어. 좌표가 어디지? X110인가? X110 찾아가고 있어. 막 부서져 갑니다.
저는 여기 보스 있는 데인데, 아니면은, 신의 권한으로 한 번만 이동시키죠.
오케이, 오케이. 딥.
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잖아.
갑시다. 왔습니다.
네?
왔습니다.
아, 님이 저한테 온 거예요? 이거 일단,
여기를 딱 부수면은, 예. 여기 있다. 이거군요. 이것들. 짱 싫던데. 바닥에 숨어 있어서 잡아야 돼요. 이렇게.
이거,
이거 상자 몬스터인 것 같은데? 상자 몬스터인가?
상자가 다 몬스터가 아니라 가끔인데, 저는 지금 벌써 상자 몬스터만 봤어. 너무 많이 봤어요.
얘네 뭐 파하는 건가?
여기 어디였지? 아까 보스 있었는데?
올라가서.
이거 오른쪽 위에 뭐 뜨지 않아요?
오, 위에 뭐야, 여기 뭐야? 오, 뭐야? 얘가 보스인가? 잡았다, 잡았다.
아, 걔는 그냥 잡반 몬스터.
아.
이거 오른쪽 위에 뭐 뜨지 않아요?
오, 이거 뭐라 쓰는 거지? 공상.
이게 열쇠가 3개가 필요합니다.
아.
근데 아까 보스, 아, 이거 여긴 캐도 소용이 없어. 근데 아까 캐봤는데 어디로 왔지? 보스 있던 데가? 보스 있던 데가 어디더라? 여기인가?
이게 여기로 올라가면은, 어디, 여기.
여기다, 여기. 요거 뒤에 이게 뭐로 보이십니까?
이거 그냥 박스 아닙니까? 오!
깨웁시다.
오, 뭐야, 이거.
죽이면 됩니다. 열쇠 한 개를 얻을 수 있는 기회예요, 이제.
오.
얘는 좀 쉽나 봐야 되나?
잡습니다, 잡습니다, 잡습니다. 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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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와, 엄청 아파. 뭐야, 얘, 엄청 아파. 잡았다, 잡았다. 열쇠 어디 있어요?
이거 위에 열쇠 한 개가 뜹니다. 저한테 숫자 1로 바뀌었어요, 저.
아.
이거 님이랑 저는 다른 던전 온 듯?
이건 뭐지, 이건?
그거는 다 이거 열쇠를 모아서 거길로 가면은 열 수가 있는데 열면은 거기 안에 곡괭이로만 때려서 죽일 수 있는 몬스터가 있어요.
이게.
곡괭이로만. 다른 건 다 안 돼.
아, 그래. 아. 뛰다 보면 상자 괴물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여기 있다. 오, 블루베리. 이거 먹어야겠다.
불사야겠네.
블루베리. 빨리.
이 던전이 무척 크거든요?
보스가 근데 경험치 나네. 오, 얼마 안 차네.
올라가 봐야 돼.
따라가야겠다. 여기 초록이라 leveling이 빨리 차야 돼.
아무것도 없네.
어디지? 뭐야, 여기 올라가는 길이 없네.
내려오세요.
여기 내려가.
저기도 길이 없으니까 아까 거기로 다시 가면. 아까 어떤 개가 뭐 어떤 그거 앉아.